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행을 통해 행복을 추구하는 김여행작가입니다. 오늘은 발칸반도의 진주라고 할 수 있는 불가리아 수도 소피아로 여행을 갑니다. 여러분, 불가리아라고 하면 어떤 느낌이 떠오르나요? 저도 불가리 하던 요구르트 회사 로고송에 익숙할 뿐 아는 것이 없었습니다. 불가리아는 과거 오스만 터키 지배와 구소련 연방 위성국 시기를 핍박을 받으면서도 꿋꿋이 독특한 문화를 엿볼 수 있을 것이라는 기대도 있었습니다. 무엇보다 세계적으로 유명한 릴라 수도원을 가보고 싶었습니다. 불가리아는 발칸 다섯 나라에 둘러싸인 나라로 그만큼 역사적으로 고난이 많았던 나라입니다. 불가리아에 가기 위해서는 지도에서 보시는 바와 마찬가지로 일 번 이스탄불에서 항공편으로 이 번 소피아로 날아갔습니다. 여기 번호 삼 번은 릴라 수도원 위치이고 사 번은 그리스의 Thessaloniki입니다. 소피아 공항에 내려 밤에 내려보니까 입국이 수월하고 무비자에 친절합니다. 한국이라서 그렇습니다. 어느 나라나 야간 택시 타기가 긴장되므로 협상해서 이십 리브 약 십 달러로 협상하고 호텔에 도착합니다. 도착하여 호텔 간판을 보니 안심입니다. 불가리아 문자는 러시아와 같은 키릴 문자인데 호텔과 레스토랑이라고 쓰였습니다. 말은 좀 다르지만 서로 잘 통합니다. 수도 이름 소피아는 원래 지혜라는 라틴어 그리스에서 유래하였고 인구 약 백이십만 명 정도의 전원도시 같습니다. 겨울이라 거리는 한산한데 환전상이 많습니다. 겨울에, 가을에 찍은 사진 한 장을 퍼왔습니다. 소피아에는 유명한 정교회 성당이 많습니다. 그 중에서도 최고의 명소는 알렉산드로 넵스키 대성당입니다. 러시아에는 동명 성당과 수도원이 여럿인데 십삼 세기에 몽골군과 독일 기사단을 물리친 장군입니다. 그러나 여기에 알렉산드로 넵스키는 십구 세기에 러시아 황제로 터키와 불가리아 독립전쟁을 승리로 이끈 왕이며 그 황제와 약 이십만 명의 전사한 영혼을 감사하는 선물로 삼십 년 동안 공사해서 천구백십 년대에 완공한 멋진 대성당입니다. 제가 쓴 모자는 불가리아 국기 모양 기념품입니다.
이 성당은 성 조지 로툰다 성당인데 좀 특이합니다. 콘스탄틴 대제 시대인 오 시대에 오 세기경 지었고 성 조지는 성 요섭을 이룹니다. 주위 건물이 모두 대통령궁입니다. 보물 같은 성당을 철거하지는 못하고 이렇게 마당에 존치한 것입니다. 대통령궁 정문에는 경비병 두 명이 지킵니다. 거리 구경하다 보니 합창 소리가 납니다. 대법원 창립 생일이라고 직원들이 모여서 축하 공연을 합니다. 외국 초행이면 free walking tour로 따라가는 것도 좋습니다. 영어 전공자가 약 두 시간 진행합니다. 법원 앞 사자상 앞에서 매일 두 번 출발합니다. 다녀보니 가톨릭 성당도 있습니다. 이 나라는 불가리아 정교회가 인구 팔백만 명 중 약 칠십 퍼센트이고 이슬람이 십 퍼센트, 그리고 가톨릭과 개신교가 소수입니다. 불가리아는 이슬람인 오스만 투르크 지배를 수백 년 받아서 모스크가 많은 편입니다. 성당 바로 앞에 사거리에 유명한 천사상도 있습니다. 예, 불가리아 소피아는 물가가 쌉니다. 버스, 트램, 지하철 모두 일, 이 부, 우리 돈 약 천 원 균일입니다. 맥주도 쌉니다. 시립도서관에 가보니 코리아 코너가 있습니다. 이천십오 년 한불 수교 이십오 주년 기념으로 유무형 자료를 기증해서 생긴 것입니다. 동네에서 미네랄 온천수를 떠가는 풍경이 이색적입니다. 조그만 통에 담아가는 것을 보니 마실 물입니다. 예, 밤거리는 비교적 한산하고 치안도 안전한 듯 보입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이제 릴라 수도원으로 갑니다.